오늘은 로마서 11장 5절에서 6절까지 말씀, 영원한 선택과 하나님의 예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 내용이고요. 이제 예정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정론, 오늘부터 이어지는 예정론의 말씀 우리가 잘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를 미리 예정하십니까? 이 질문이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예정을 거부하는데, 구원받을 자가 미리 정해져 있으면 우리의 자유의지가 무슨 소용이냐, 그렇게 생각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예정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다, 구원받을 자를 미리 정해 놓으셨다, 이렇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예정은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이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이 곧 예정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예정은 우리의 이성을 초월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성적으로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 예정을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정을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예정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기독교강요 3권 675페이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결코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을 알기 전까지는 우리의 구원이 그의 값없는 자비의 샘에서 흘러나온다는 사실에 대한 분명한 감화에 이르지 못한다. 칼빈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예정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값없는 자비의 구원의 은혜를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예정을 알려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얼마나 값없는 자비의 은혜인지 이걸 알려주고자 하기 위해서 예정을 알려준다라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제 예정론을 다루게 됩니다. 구원론 마지막 부분에서 이 예정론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3권이 끝나게 됩니다. 예정론으로 이제 마무리되는데요. 예정론은 칼빈의 신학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정론을 통해 칼빈이 성경 중심의 신학을 하고 있구나, 이거를 분명하게 알게 돼요. 성경이 말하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말하지 않는 데에서 딱 멈추는 그러한 신학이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감없이 받아들입니다. 계시 의존 신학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에 따른 신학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냥 이성의 사변적인 생각으로서 그냥 이 말씀을 끼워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우리가 신앙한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우리의 이성은 예정을 거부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예정을 거부해요. 그 이유가 있어요. 구원받을 자가 미리 정해졌다면 하나님은 불공평한 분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이성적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미리 구원받을 자를 정해놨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주권으로 정해졌다라고 한다면은 인간의 자유의지가 무슨 소용이며, 그리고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이 미리 정한 것인데 불공평한 처사 아니냐, 기계적인 삶을 사는 거 아니냐. 미리 하나님께서 예정해서 정해 놓으셨다면 사람은 기계적인 삶을 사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하나님의 예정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이성적으로 하나님 받아들이지 못한 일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우리의 이성으로 이 성경을 다 재단할 수가 없습니다. 놀라운 기적들, 놀라운 이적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이성적으로 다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알려주시는 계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이지, 우리가 이성적으로 납득이 된다 그래서 받아들이고 납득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안 받아들이는 그러한 신앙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칼빈은 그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수납한다라는 거예요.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비록 그것이 이성적으로 완벽하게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것이 이성적으로 완전하게 이해되지 않더라도, 삼위일체도 마찬가지죠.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이성적으로 완벽하게 이해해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때문에 그 삼위일체 교리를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예정을 인간의 이성과 조화시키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이 예지예정이라는 것이에요. 예지예정. 예지예정은 특별히 알미니우스주의 혹은 감리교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이 예지예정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다. 근데 아시기만 할 뿐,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그저 아시기만 할 뿐, 그 선택은 사람들의 선택에 의해서 달려지는 것이다. 이게 예지예정이에요. 그러나 칼빈은 단호하게, 아주 단호하게 예지예정을 거부합니다. 간단해요. 왜 그러냐? 분명하게 성경은요, 하나님의 예정을 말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저 알고만 계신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알고만 계시고 사람들이 선택해서 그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는 거다, 이렇게 성경은 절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예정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칼빈은요, 이 예지 예정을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변함없는 선택이에요. 불변하는 선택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일이 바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지예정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그저 알고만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이 선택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저 알고 계시는 정도. 그러나 사람이 선택해서 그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내용이 예지 예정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예지하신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 특별히 미래를 알고 계신다. 미래를 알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미리 정해졌다라는 이야기예요. 예지와 예정을 분리시킬 수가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알고 계시는데 그것이 안 정해질 수 있습니까? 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지와 예정은 동일한 것입니다. 구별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저 알고만 계시고 사람들이 선택해서 일들을 이루어간다, 이러한 내용은 옳지 않고 성경적으로도 맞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성경이 예정을 알려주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칼빈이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하는데요. 왜 성경은 예정을 말하는가? 우리가 정말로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힘들고 이해하기 어려운 이 예정을 왜 말하는가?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정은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깨닫게 합니다. 예정을 알려줌으로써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신 분이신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만약 여러분 인간의 행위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미리 정하지 아니하시고 예정하지 아니하시고 선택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내 구원을 이루어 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칭의교리에서도 배웠지만 사람의 행위로는 구원을 이루어낼 수가 없어요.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내 구원을 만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값없는 은혜로서 우리를 구원시키셔요. 그렇기 때문에 예정은 필수적인 거예요. 반드시 예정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정이 없다, 우리가 선택함으로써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조차 인간의 행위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알려주는 교리가 바로 예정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예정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지는 행위로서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정이 없으면요, 내가 선택해서 구원을 이루어가기 때문에 하나님께 전적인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게 성경이고 우리의 신학이에요. 우리의 행위를 드러내는 게 우리의 신학이 아닙니다. 만약에 예정이 없다, 우리의 선택으로서 구원이 이루어져 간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의 공로죠. 사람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을 얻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 없습니다. 100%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칭의 다음에 예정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칼빈은 이러한 신학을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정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는 유익이 있습니다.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구나. 이 구원이 정말로 위대하다. 하나님의 사역이 너무나도 놀랍다. 깊도다. 하나님의 신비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정함으로 구원하신다는 거, 우리가 그 앞에 하나님의 존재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 겸손하게 될 수밖에 없다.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구원받을 자가 예정이 되었다면 구원받지 않은 사람도 예정이 된 겁니다. 이것을 이중 예정이라고 그래요. 이 이중 예정은 참 마음 아픈 교리예요. 너무나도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지 않을 자도 결정이 되어 있는가 마음 아프지만 칼빈은 분명하게 이중 예정을 이야기합니다. 구원받을 자도 예정되었고 구원받지 않을 자도 예정이 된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이중 예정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중 예정을 거부하면 하나님의 전지성이 제한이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데, 그리고 모든 것을 주권적으로 이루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제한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존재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인간적인 생각으로 제한할 수가 없어요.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이고 이중 예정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이성적으로 제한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로마서 11장 5절 6절 함께 읽어봅니다. 로마서 11장 5절 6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 여러분, 이 택하심이라는 것은 결국 예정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택하신다라는 의미가 엄청 많이 나와요. 물론 예정이라는 단어도 나옵니다. 택하셨다라는 단어가 많이 나온다는 것은 이 예정이 강조되고 있다는 의미예요. 내가 너를 택했다, 택했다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그런데 왜 택합니까? 은혜로 택했다. 은혜로. 하나님이 값없는 은혜로 택한 것이다. 얼마나 이게 놀라운 은혜인지 몰라요. 감사한 은혜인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남은 자라고 말하죠. 남은 자.
남은 자가 있는 거예요. 구원받을 자가 있고 구원받지 못할 자가 있는 거예요. 모든 자들이 다 구원받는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예정이고요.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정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계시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신앙으로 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예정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우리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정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정을 사람의 이성으로 제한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한 그 영역을 사람의 이성으로 재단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 우리가 그렇게 맡겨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예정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믿어야 됩니다. 은혜, 영광, 겸손 세 가지 하나님이 은혜로 예정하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정된 것이고, 우리의 겸손을 위해 예정된 것이다. 이 세 가지 유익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선택과 예정을 바르게 알면 좋겠어요. 선택과 예정을 바르게 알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